바라봐 주시고요. 네, 감사.
네, 자전차왕 엄복동에서 엄복동 역할을 맡은, 맡은 어, 정지훈입니다. 감사합니다. 사실 이 영화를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, 옆에 계신 이범수 선배님이 어, 굉장히 좋은 시나리오가 있다라는 추천에 의해서 읽어보게 되었고요. 어, 근데 읽는 도중에 사실 저는 허구의 인물인 줄 알았는데 어, 엄복동 선생님이 어, 실존했던 어, 인물이었고 어, 그리고 실화를 바탕으로 어, 이 시나리오가 만들어졌다고 얘기를 듣는 와중에 어, 굉장히 흥미로웠고, 아, 이런 분이 어, 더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고 하는 바람에서 어, 일단 책이 재밌었고요. 그래서 참여하게 됐고요. 자전거는 제가 이시언 배우보단 잘 탑니다. 일단 뭐 연습량도 제가 훨씬 더 많고요. 어, 허나 어, 저희 둘 다 어, 정말 이번 작품을 위해 피나는 노력을 했고요. 바퀴 두 개 달린 거는 잘 쳐다도 보지 않습니다. 촬영 시기가 어, 정말 가장 더울 때였거든요. 그리고 또 어, 우리 이시언 배우랑의 케미가 어, 현장에서 너무 좋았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즐겁게 촬영했습니다.